아, 뚫렸네요. 제가 잘못 눌 자, 제가 꽃좀 가져왔는데 이거는 좀 이걸 놓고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참, 칼라를 보여드릴게요. 칼라는 여기 이렇게 칼라가 있는데 여기 무슨 이렇게 선으로 돼 있는 무슨 싱강하게 만들 무슨 무슨 바로 그거였습니다. 막 자동차 파, 그 브레이크 휠 널 싱강이가 있습니다. 싱, 생강이도 아닌 싱강이. 그러면 뚫고 보겠습니다. 한 번 더 뚫었고요. 한번 뚫은 거 맞나요? 허걱, 뚫질 못했습니다. 저 뭐 했습니까? 제가 뚫질 못했습니다. 뚫는 거 보시죠. 아주 정교하게 뚫고 있습니다. 저는 아주 저걸 처음만에 부셔버릴 것 같은 공격을 했습니다. 어, 눈 같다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뚫었을 때 여기 눈, 여기 눈, 여기가 눈이고 공룡 같다 이거. 공룡. 이렇게 생긴 초밥 같다. 초밥. 초밥. 초밥눈. 어, 나는 초밥이야. 우걱. 네. 우걱. 아, 초밥이 왜 이렇게 세? 깨꾸닥. 저 죽었네요. 그러면 다음에 보세요. 꾹독. 당연히 구독을 해주실 거죠?